수원 지수입니다. 지수 단원답게 지수 법칙 먼저 잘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수 법칙은 우리가 중학교 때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살짝씩 학습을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과연 무엇이 달라졌는지를 잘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학교에서의 지수는요, 무조건 자연수만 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수원에서는요, 유리수, 무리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수 범위로 확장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달라지는지는 우리가 앞으로 다루면서 얘기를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 법칙 첫 번째, 밑이 같을 때 곱하기를 하면 지수끼리는 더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나누기를 해줄 때는 지수끼리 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m 빼기 n이 음수여도 그대로 사용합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는요, a의 제곱에서 a의 세제곱을 나눌 때는 이에서 삼을 뺄 수 없어요. 왜냐? 빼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순서를 바꿔서 삼에서 이를 뺀 다음에 분수 형태로 쓰기로 정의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런 정의는 사라지고 고등부 때는 지수 자리에 그냥 마이너스 일을 쓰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의미가 뭔지는 알아야겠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a의 제곱 나누기 a 세제곱이라는 걸 정의하면 a 세제곱분의 a 제곱이 되고 이것을 약분을 통해서 a분의 일이라는 걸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마이너스 지수라는 건 분수 형태를 취해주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예시를 든다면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뭘까요? 그렇죠. 분수 형태로 쓰긴 쓸 건데 a가 아니라 a제곱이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앞으로 마이너스를 보면은 분수 형태로 쓰는 거, 분수를 보면 마이너스 형태로 쓰는 것을 자유자재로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분배 법칙이겠죠. 이렇게 있으면 곱하기가 가능하다. 또한 곱하기가 이렇게 있으면 왼쪽 형태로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거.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자유자재로 바꿀 겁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제일 활용도가 높은 지수 법칙입니다. 어떤 거냐? 우리가 왼쪽에서 오른쪽만 하다 보니까 별거 아닌데라고 생각하시는데 보통 활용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꾸는 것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이런 걸 많이 했었을 겁니다. 일 플러스 삼 엑스의 세제곱, 일 마이너스 삼 엑스의 세제곱. 각각을 세제곱해서 곱하는 게 아니라 지수가 같기 때문에 밑끼리 먼저 곱해놓고 이것을 세제곱하는 게 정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역시 지수 법칙을 이용한 것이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지수 법칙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수원에서 배우게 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그 전에 제곱근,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학습을 했던 내용입니다. 자, x제곱은 사라고 했을 때 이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였습니다. 그래서 제곱했었을 때 사가 되는 수, 사의 제곱근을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x제곱이 삼이었을 때는 유리수 범위에서는 도저히 찾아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리수라는 개념을 가지고 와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을 제곱하면 삼이 나오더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근데 이제는 뭘 한다? 거듭제곱근을 한다. 그래서 x를 n제곱하면 삼이 된다고 했었을 때 그때 x는 뭐라고 쓸 거냐라는 거죠. 무리수의 개념과 동일하게 플러스 마이너스 n 제곱근 루트 삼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n제곱했기 때문에 루트 앞에 첨자로 n을 조그맣게 적어줍니다. 그죠? 그러면 방금 전에 했었던 x제곱 루트 앞에는 조그마한 숫자 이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건데 맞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생략을 한 채로 여태 학습을 했었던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개념으로 돌아오면 실수 a에 대하여 n이 이 이상인 정수일 때 n제곱하여서 a가 되는 수, 그것을 바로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것을 방정식화해서 쓰면 x의 n제곱은 a다 라는 식을 쓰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방정식 x의 n제곱은 a에서 x는 n제곱근 루트 a이지만 이것을 지수법칙을 적용한다면 x는 a의 n분의 일 제곱이다. 얘기가 잘 이해가 안 되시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먼저 학습을 해보죠. x제곱은 삼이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이제 지수에 유리수 범위, 실수 범위까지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양쪽에 이분의 일 제곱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좌변은 지수 법칙에 의해서 x가 됩니다. 그리고 우변은 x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되는 거죠. 우리가 학습을 했듯이 x제곱은 삼일 때 x는 뭐라고 씁니까? 그렇죠. 루트 삼이라고 씁니다. 결론, 루트 삼이라는 것을 지수로 바꾸면 이분의 일이 된다. 그래서 이때 앞에 이가 있었던 것을 생략됐다라는 걸 기억을 하자라는 거죠. 그러면 거듭제곱근으로 확장을 한다면 n제곱근 루트 a는 지수화시키면 분수 버전으로 돌아가서 a의 n분의 일 제곱이 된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주의해야 됩니다. 어떤 거? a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런 것처럼 음수가 들어오면 이 숫자 자체를 분수 형태로 쓰자라는 거죠. 그리고 루트라는 게 들어온다면 그것을 바로 지수로 쓸 때는 분수 형태로 쓰자라는 거. 요 두 가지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또한 방정식 x의 n제곱은 a에서 해의 개수는 n개여야 합니다. 왜냐? n차 방정식이니까. 이 차 방정식이면 해가 두 개잖아요. 마찬가지 n차 방정식이면 해가 n개여야 합니다. 하지만 x가 실수라면 해의 개수는 제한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내용에 대해서 그래프적으로 우리가 알아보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거듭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n제곱근 루트 a를 구하기라는 방법인데 두 가지 경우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어떤 것이냐면 방정식을 아까 적었을 때 x의 n제곱은 a라고 했었죠. 이때 n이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로 갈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짝수인 형태는 우리가 이 차 함수에서 배웠던 것처럼 좌우 대칭인 포물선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a라는 게 바로 함수값이잖아요. 이게 양수라면 닫는 부분이 두 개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루트 a로 두 개가 존재합니다. 근데 a가 영이었다면 영으로 하나 존재하겠죠. 그리고 음수였다면 없는 겁니다. 그래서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숫자였기 때문에 허상인 숫자인 i를 가지고 와서 플러스 마이너스 i라고 하면서 허수라고 부르게 됐던 거죠. 그래서 n제곱근 했었을 때 이 n이 짝수였다면 a가 음수일 때 n제곱근은 실수 범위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n이 홀수일 경우를 보자면 우선 홀수일 때 그래프는 그림과 같이 그려집니다. 이때 a가 양수였다면 한 점에서 만나고요. 영일 때는 영이었겠죠. 음수일 때도 하나를 만납니다. 그래서 n제곱근 루트 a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런데 x세제곱이 마이너스 팔이었었을 때 x를 구하게 되면 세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근데 세제곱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와도 됩니다. 표현을 해보면 같은 얘기니까. 자, 그러면 이제 복습을 한번 해본다면 어, 위에 나왔던 거네요. 팔의 세제곱근은 몇 개인가? 라고 한다면 우선 세 개라고 얘기하셔야 되는 겁니다. x세제곱은 팔이라고 쓰고 좌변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인수분해를 통해서 해를 구하게 되면 실근 한 개와 허근 두 개를 가지게 되죠. 이 중 실근은 하나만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 그래프로 구하는 건 바로 실수인 n제곱근을 구할 때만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아까 배웠었던 지수 법칙과 함께 예제 문제들을 한번 쭉 풀어보시고 수업 시간에 답을 맞춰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